안녕하세요. 다이어트하고 유지하자의 다유예요. 저번 영상에서는 분리식단 원리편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요. 오늘은 식단편으로 돌아왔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분리식단 구성 방법과 분리식단의 장단점 비교, 마지막으로 한 달간의 다이어트 과정과 총 후기에 관련돼서 말씀드릴게요. 식단 구성 방법. 제가 선택한 식단 구성 방법은 간단하게 아침에는 과일식, 점심에는 탄수화물식, 저녁엔 단백질식으로 분리해서 먹어보기로 했습니다. 저는 아침으로 어떤 과일이든 원하는 한 가지의 과일을 양껏 먹어줬습니다. 혹여 다이어트 할 때 과일도 당이 있기 때문에 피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하지만 과일과 채소는 몸속에 독성 찌꺼기를 배출시킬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요소이고, 다이어트 불변의 법칙에서는 식단의 70%를 과일과 채소로 채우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새벽 4시부터 오후 12시까지는 배출주기 사이클이기 때문에 음식을 먹지 말라고 합니다. 하지만 정 배가 고프면 과일을 먹으라고 하는데요. 그 이유는 과일은 단 20분이면 완벽하게 소화가 되고 몸속에 독소를 만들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저는 점심으로 탄수화물을 무제한으로 먹었는데요. 예를 들어 우동, 잔치국수, 냉면, 메밀국수, 바게트, 옥수수, 고구마, 감자, 호박 중에 한 가지를 선택해서 아주 포만감 있는 식사를 했습니다. 물론 야채는 많이 첨가해서 드셔도 되고 국물을 먹어도 됩니다. 하지만 아무 토핑이나 섞어서 드시면 안 되는데요. 예를 들어 우동에 유부라든지 잔치국수에 지단이라든지 냉면에 배나 고기 같은 거요. 양은 칼로리를 계산하지 않고 다음 식사 전까지 충분히 배가 고프지 않을 만큼 먹었습니다. 저도 탄수화물은 살이 찌는 요인이라고 생각해서 처음엔 걱정했는데요. 한 달 동안 제 몸과 지인의 몸에 직접 실험한 결과 꾸준히 살이 빠졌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식사인 저녁은 단백질 식단으로 구성을 했는데요. 말 그대로 원하시는 단백질 한 가지를 골라 양껏 드시면 되는데요. 저는 예를 들어 삼겹살, 차돌박이, 닭다리구이, 해산물, 두부, 계란 중에 한 가지를 선택해서 한 가지만 양껏 먹었습니다. 그리고 이 푸른 채소를 많이 곁들여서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녁 때는 단백질을 충분히 먹어야 새벽에 배고프지 않게 잠이 들고 다음날까지 단식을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당연히 간을 하지 않으면 쉽게 질리기 때문에 당분이 들어있는 소스들을 적극 활용했습니다. 소금, 후추 간은 기본으로 여러 가지 종류의 향신료들과 함께 맛있게 먹었습니다. 단 쌈장과 고추장은 당질이 있기 때문에 함께 드시면 안 되고요. 된장은 오케이입니다. 그리고 분리식단의 핵심은 소화를 시키는 것인데요. 아침에 과일을 먹고 적어도 20분 후에 식사를 시작했고, 점심이 다 소화될 때까지 적어도 4시간 이후에 저녁 식사를 했습니다. 분리식단 다이어트 중 일주일에 한 끼 정도는 치팅밀을 먹었지만 간식과 야식은 절대 먹지 않았습니다. 여기서 잠깐 캡처 타임.
분리식단의 단점과 장점. 이제 한 달 동안 분리식단 다이어트를 통해 제가 느낀 장단점을 정리해서 말씀드릴게요. 장점 1번. 식단 조리가 굉장히 짧고 간단하다. 전 정말 음식하기가 귀찮아서 지난 몇 년 동안 밖에서 사 먹고 배달 음식을 시켜 먹었는데요. 근데 분리식단에서는 과일은 그냥 씻기만 하면 되고 우동 끓이는 거야 라면만큼 쉽고 모든 단백질류는 에어프라이어에 구우면 끝이었습니다. 2번. 맛있고 배고프지 않다. 분리식단도 먹을 수 있는 음식이 한정적이고 꿀조합의 음식은 못 먹지만 솔직히 다이어트 하면서 우동이랑 바게트, 삼겹살과 통닭구이 왕창 드신 적 있으신가요? 제가 예전에 하던 절식 식단에 비하면 정말 맛있고 하루 종일 배고픈 적이 거의 없었습니다. 3번. 외식이 가능하다. 다이어트를 시작하면 사람들 만나기 굉장히 힘드시죠? 근데 분리식단은 음식의 초이스가 많기 때문에 외식도 가능합니다. 고깃집, 횟집, 구운 통닭집, 수육집 등. 하지만 다른 탄수화물과 반찬들의 유혹은 견디셔야 하는 거 아시죠? 4번. 일상생활의 능률이 오른다. 예전엔 식사 후에 식곤증과 덥수룩함 때문에 30분에서 1시간 정도는 소화를 시켜야 일을 시작할 수 있었는데 지금은 먹고 바로 일을 할 수 있을 만큼 생활의 에너지가 생겼습니다. 단점 1번. 속세의 음식이 먹고 싶다. 아무리 맛있고 배부른 다이어트여도 떡볶이, 불닭볶음면, 피자, 햄버거 먹고 싶더라고요. 2번. 한 가지의 음식만 먹으면 빨리 질린다. 생각보다 식사하면서 한 가지의 음식만 먹으면 빨리 질리게 돼서 자연스럽게 엄청 많이 먹지는 못하더라고요. 더 먹고 싶은데 말이죠. 마지막으로 제가 한 달 동안 분리식단 다이어트를 하고 난 총 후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현재까지 총 23kg를 감량하면서 정말 별의별 다이어트를 다 해본 것 같아요. 다음에는 제가 어떤 다이어트를 하면서 18kg를 감량했는지도 준비해 올게요. 하지만 그 중에서 분리식단 다이어트가 가장 쉽고 가장 고통스럽지 않게 진행했던 다이어트였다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가끔은 너무 먹고 싶은 음식들을 참는 거야 당연히 힘들지만 이번 다이어트만큼 배고픔으로 고생하지 않고 맛없는 걸 꾸역꾸역 먹지 않아도 돼서 정말 좋았습니다. 그리고 혹시 운동량이 많아서 살이 빠지는 건 아닐까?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저는 집에서 작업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활동량이 거의 없습니다. 일주일에 2번 필라테스 수업 받고 장 보러 다닌 게 전부입니다. 다이어트는 식단이 중요하다고 하잖아요. 정말 식단이 80% 이상인 것 같습니다. 분리식단 브이로그를 통해서 한 달 동안 제가 얼만큼의 음식들을 먹었고 매일매일 얼만큼 감량했는지 기록되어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 다이어트 브이로그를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제가 현재는 유지어터의 생활을 한 달 정도 하고 있는데요. 아침과 저녁은 분리식단과 동일하게 과일식과 단백질식으로 진행하고 있고 점심은 일반식을 먹고 있습니다. 한 달 동안 일반식으로 정말 여러 가지의 음식들을 섭취하고 있는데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시작되는 유지어터 브이로그에서는 변형된 분리식단으로 어떤 음식을 얼만큼 먹고도 유지되는지 지켜봐 주세요. 한 달 동안 제 분리식단 다이어트를 응원해주시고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저의 유지어터 브이로그와 다이어트 썰들, 다이어트 꿀팁들이 올라갈 예정이니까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그럼 세상의 모든 다이어터분들, 유지어터분들, 우리 화이팅이에요.